네, 알겠습니다.
동생이 나와. 왜 그래? 어이구 저래. 아이고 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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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동이는 뒷다리가 마비됐지만 저희 집에서 제일 cat wheel도 많이 타는 아이예요. 애동. 향이는 부신 거 먹어.
왜 앙팡이만 부셔서 주시는 거예요?
치아가 녹는 병에 걸렸어요. 이빨을 다 뽑아서.
애들이 다 조금씩 어디 아픈 데가 있네요.
네, 얘네들이 다 장애가 있기 때문에 보호소에서도 입양이 되게 안 되는 애들이고 그렇게 살다가 안락사 될 위험이 높은 애들이라서 다 제가 입양을 하게 됐어요.
두 마리가 되고 세 마리가 되고 하면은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.
부담감보다는 얘네들을 치료를 해서 성공을 했거나 애들이 호전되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뿌듯한 게 더 커요.
음, 음. 아,
아이고. 알았어. 이거. 이렇게 올라가라고 하면서 엉덩이를 받쳐줬어요, 제가.
아,
근데 자기가 이렇게 혼자 팔힘으로 올라가더라고요.
꺼져.